여기는 서울 신길동. 조그만 동네 횟집으로 시작해 건물까지 올리신 전설의 횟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동해안 자연산 회와 해산물을 코스로 내어주는 횟집인데요. 사장님이 직접 수조차를 끌고 와서 좋은 놈으로만 골라온답니다. 20년 전 회사 부장님이 한번 데려온 이후 종종 들리는 곳인데요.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됩니다. 맛있게 맛나게 쭉. 해산물 오, 리얼 너무 좋아. 짠. <laughs> 짠. 꽃새우요?
꽃새우, 살아있는 새우.
우와.
이건 동해안에서만 나오는 꽃새우.
꽃새우. 오. <laughs> 오, 야, 도망가. 도망가. <laughs>
자, 요거는 껍질채로
예, 까주세요.
머리만 따고, 머리에는 요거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서 안 되고, 요거 나중에 식사를 하면 육수에 들어가고, 다리에도 연한 가시 있어서 떼고.
저희 무서워서 못 따, 이걸.
그러니까 내가 해.
<laughs>
요거는 껍질에 키토산이 돼서 껍질채로 드셔도 좋은 겁니다. 알레르기 있으면 드시지 마요.
네.
씹다가 그래도 껍질이 싫으세요. 싫습니다 하면 아예 안 드셔도 좋아요. 머리 쥐고 딱 해서, 요렇게, 요렇게. 삼촌 더?
예.
오케이. 한 마리씩 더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 어우, 달다, 달아. 미안하다. 아유, 짠. 꽃새우. 무슨 회예요?
여기는 도다리, 여기는 노란 가자미, 참가자미, 새꽃이.
아,
맛있게 드셔요.
도다리.
참가자미.
자, 된장. 아, 자연산이 잘 안 나오는데 참. 네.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하네. 땡땡. 일단 가자미? 참가자미. 와. 그다. 띠리띠리띠. 그냥 초장으로. 땡땡땡땡. 탱글탱글. 아, 이거 참가자미가 더 쫄깃쫄깃하다. <laughs> 도다리가 완전 철이 아니야 지금.
그래.
이야. 오늘 걸뱅이 한번 되는 거야, 걸뱅이. 왕창 먹어보자. 오, 빠졌다. 오. 와. 우와.
요거는 그 동해안에서만 나오는 닭새우.
닭새우요? 이야.
벼슬이가 이렇게 닭벼슬처럼 생겨서 닭새우.
<laughs> 새우.
이거는 머리만 떼고, 머리 떼고 껍질
네. 아. 머리만 이렇게 떼고.
안 드셔도 좋아요.
네.
이가 좋으면 꼭꼭 씹어 드시고 아니면 안 드셔도 좋고.
짠. 고맙습니다. 자,
다리만 조심해주세요.
뿅. 짠. 짠. <laughs> 따로 먹으려면 비싸잖아.
음.
<laughs>
음. 맛있죠?
예, 끝내주네요, 아주. <laughs> 짠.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게딱지에는 밥 비벼 올게요.
네. 야, 홍게. <laughs> 술술술술술. 살 다 빼주셨네. 와우, 자연산 맛살. 숑. 맛. <laughs> 아. <laughs> 아. 종. 나도 당황해서. 그래도 회가 차가우니까 중간중간 밥 나와도 괜찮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팍팍팍팍. 지금. 자. 게딱지 회 초밥. 걸뱅이 여사님 나셨네요. 걸뱅이 여사. 팍팍팍. <laughs> 자, 오, 감자, 싹, 고추, 마늘도 싹. 오, 한 보따리. 슝. 짱? 나도 하나. 슝슝. 오. 유. 어우, 그렇지. 이 정도는 싸줘야.
지금 요거 산오징어 진통제 지어서 나온 거라 내덕이나 드시려면 묵은지도 꼭 같이 드세요.
와우. 예, 잘 먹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야. 어우, 고소다.
맛있어?
고소. 그 대창 순대 같아. <laughs> 보면 여기 김치 하나 싹 올려갖고. 샤. 유후. 야우. 랑. 음. 음. 오. 이야. 나왔다. 다르네, 달라.
여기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유. 자, 자, 음, 음,
그런데 그래서 여러 명을 데리고 와서 여러 명을 데리고 왔는데 그중에 밤 탔다고 내가 저 설악산 갈 건데 같이 갈래 하니까 또 나는 그 기대도 안 했는데 간다 하더라고. 아, 갈게 하더라고. 내가 살짝 10초 있지. 그래서 가서 거기서 키스했지.
오,
그러니까 이 와이프가 아, 이 남자랑 함께라면 어디든지 두렵지 않다.
네.
야, 그래가 어제
음,
탱글탱글한 거 좋아하시죠?
네. <laughs>
그 말고
아까 새우, 닭새우, 꽃새우 머리인가 보다.
예, 살아있는 새우 머리.
어르신 잘 모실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잠깐 피해 있어. 우리가 해결하자. 근데 여자들은 그래도
어우, 시원하다. 짠. 와.
만약에 제수씨 형제가 장미 엄마가
아까 오징어.
알았으니까 목욕시키고 요만한 내가 울산도 학교 다녔잖아요.
어.
사장님 서비스래.
오 예. 아이스크림처럼 마무리 입가심이네 이게. 오, 하나 슉. 오. 반짝반짝. <laughs> 자. 이게 자연산의 포스.
재밌다. 오랜만에 진짜
음.
돈이야?